성공하는 사람에게는 좋은 습관이 있습니다. 성공은 절대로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작지만 좋은 습관들이 모여서 성공을 만들어냅니다. 오늘은 SNOWFOX 그룹 김승호 회장의 저서 생각의 비밀을 통해 성공하는 부자들의 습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성공하는 부자들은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기록합니다. 김승호 회장은 목표를 정하여 끊임없이 각인시키는 방법으로 성공을 이루어왔습니다. 이루고 싶은 목표를 글로 쓰거나 이미지로 만들어 벽에 걸어놓았습니다. 목표를 적어 지갑에 넣고 다니며 하루에 100번씩 100일간 말하기를 반복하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목표는 에너지를 증폭시키고 도전할 수 있는 원동력을 만들어냅니다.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는 기회는 오직 도전하는 사람에게만 주어집니다. 목표는 좌절하지 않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게 하며 작은 기회라도 잡아낼 수 있게 합니다. 스스로 한계를 설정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한계는 없습니다. 둘째, 성공하는 사람들은 항상 호기심이 많고 배우려는 자세를 유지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독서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으며 평생 교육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모르는 것에 대해서는 후배에게라도 물어보는 것을 주저하지 않으며 남의 말을 경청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문기사, 각종 통계 등을 맹목적으로 믿지 않으며 현상의 원인과 결과에 대해 자유롭게 의심하고 스스로 사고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셋째, 성공하는 사람들은 시간의 소중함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약속 시간에는 1분도 늦어서는 안 되며 약속 시간을 변경하는 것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일에는 마감이 있고 마감 시간을 넘긴다면 아무리 일을 잘했다고 해도 잘한 것이 아닙니다. 또한 성공하는 사람들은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침 시간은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세상은 아침 6시와 저녁 6시, 즉 6시를 두 번 만나는 사람이 지배합니다. 이외에도 정기적인 운동과 매일 할 일을 적는 것 등이 성공하는 부자들의 습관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성공이란 오래된 습관의 결과입니다. 작지만 좋은 습관들이 모여 성공으로 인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책꽂이였습니다.